눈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눈매 교정, 나이에 따라서 다르게 해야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예쁨을 픽하세요. 에픽성형외과 전문의 노용준 원장입니다. 눈매 교정이란 눈 뜨는 힘을 좋게 해서 좀 졸려 보이거나 게슴츠레 보이거나 아니면 눈 뜨는 힘이 약하신 분들을 시원하게 만들어주는 수술을 말합니다. 20대에게 눈매 교정을 권하는 이유는요, 보통 안검하수입니다. 그런데 20대에서 진짜 안검하수, 즉 진성 안검하수가 있으신 분들은 그렇게 많진 않습니다. 따라서 눈 뜨는 힘이 정상 범위에 있으신 분들도 더 눈을 잘 뜨게 됐을 때 더 아름다워진다면 눈매 교정을 권하게 됩니다. 또한 눈매 교정이 됨으로써 쌍꺼풀이 더 깊은 층에 잘 걸리게 되면 쌍꺼풀이 풀릴 수 있는 확률도 줄어드는 일석이조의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년층의 눈매 교정은 이런 20대 젊은 층과는 좀 다르게 접근해야 하는데요. 젊은 층의 안검하수는 눈 뜨는 근육 자체가 약하거나 또는 눈 뜨는 근육을 주변 조직들이 방해해서 주로 생기게 됩니다. 반면에 노년층의 안검하수는 젊으실 때는 눈 뜨는 힘이 괜찮다가 점점 나이가 들면서 뜨는 힘이 약해졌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나이가 들면서 근막이 약해지고 검판과의 유착 자체가 느슨해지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우리는 이런 것들을 노인성 안검하수라고 부릅니다. 따라서 이 느슨해진 건막을 검판에 정확하게 다시 유착시켜주는 수술이 필요합니다. 중년의 눈 중에서도 눈뜨는 힘이 원래 좋거나 대칭적인 분들은 상안검만으로도 충분히 해결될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세월에 의한 처짐이 보통 주가 되겠는데요. 이런 분들은 이마거상이나 눈썹하 거상 또는 상안검만으로도 어느 정도 충분한 효과를 얻으실 수 있겠습니다. 다만 이런 분들 중에서 안검하수가 동반되어 있는 분들은 반드시 눈매 교정을 같이 해주셔야 하는데요. 보통 피부 처짐이 있을 때는 이런 안검하수가 숨어 있다가 처짐을 걷어주면 밖으로 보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처음부터 정확한 진단이 필요합니다. 반대로 처짐 개선 없이 눈매 교정만 하게 되면 오히려 눈과 눈썹 사이가 매우 가까워질 수 있고요. 처짐이 더 심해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상안검과 눈매 교정의 적절한 조화가 필요합니다. 이거는 case by case기는 한데요. 일반적으로 50대 눈매 교정은 절개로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그 이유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대 눈매 교정과 50대 눈매 교정이 기전이 다르기 때문인데요. 또한 50대의 경우에는 대부분 피부 처짐을 같이 동반하기 때문에 절개가 필요한 경우가 더 많습니다.
원장님, 그 20대 눈매 교정 제가 했어요.
네.
근데 50대 때는 또 할 필요가 있을까요?
20대 눈매 교정을 했어도 눈 근육은 계속 노화가 될 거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노인성 안검하수가 당연히 올 수 있고요. 안검하수가 오게 되면 당연히 50대에도 눈매 교정을 할 수 있습니다.
눈매 교정을 20대는 성형외과에서 많이 하고 50대는 안과에서 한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제 생각은요, 시력교정술은 안과에서 하시고 미용 성형은 성형외과에서 하시는 게 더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나이를 떠나서 굉장히 많은 효과를 얻을 수 있는데요. 먼저 당연하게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좋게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눈 뜨는 힘이 좋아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마를 쓰는 것도 많이 좋아지기 때문에 이마 주름도 같이 개선될 수 있고요. 눈매 교정을 하게 되면 눈 자체가 초롱초롱해지고 밝은 눈빛으로 바뀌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개슴츠레한 것보다는 젊어 보이는 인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나이에 따라 다른 눈매교정 수술을 알아봤는데요. 눈매교정은 나이에 상관없이 필요에 따라 하는 수술입니다. 하지만 나이대에 따라서 또는 노화 정도에 따라서 다르게 접근해야 되는 수술입니다. 반드시 개별 상담을 통해서 자신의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시고 수술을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댓글 달아주세요. 에픽성형외과 노영준 원장이었습니다.